전기 모듈이 문제네.
뭐야, 아까는 괜찮다며. 별거 아니라더니.
내가 틀렸나 보지?
싫으면 딴 데 가든가. 노마드를 반갑게 맞아줄 가게가 또 있을까?
처음에 말한 돈만 줄 거야. 그 이상은 못 줘.
하, 그럼 연장 빌려줄 테니까 알아서 고쳐보든가.
그러지 뭐. 비켜봐.
뭐? 이게 뭔지 알기는 해?
<clears throat> 결합장치 건너뛰고 바로 시동 걸면 돼.
컴프레서가 계속 돌아갈걸? 그러다 고장나.
너한테 안 물어봤거든. 어떻게 되나 볼까?
거봐, 내가 뭐랬냐? 뭐 나쁘진 않네. 얼마나 오래 갈진 모르겠지만.
나이트 시티까진 가겠지. 나머진 거기서 해결하면 돼.
맘대로.
어때? 잘 되잖아.
당장은 괜찮아도 제대로 고친 건 아니야. 테이프로 땜빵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뭐 시동만 걸리면 됐지. 재키 웰즈라는 사람 알아? 혹시 만난 적 없어?
안테나가 영 시원찮은 것 같아. 잡히는 게 별로 없을 거야.
아, 좀.
손님이 계신 줄은 몰랐는데, 마이클.
아, 그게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저기 연락도 없이 갑자기 와가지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알아서 할게. 남의 동네에 왔으면 말이야, 담당 보안관한테 인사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하러 왔는지 얘기도 좀 하고, 어?
미안하게 됐네요. 일부러 온 건 아닌데 차가 고장나서 어쩌다 보니.
그래, 실수엔 항상 이유가 따르는 법이지. 난 앤드류 존스야. 아마 들어봤겠지?
못 들어봤는데.
마지막 전쟁 때 특수부대에서 복무했어. 실버 쇼군즈. 감이 좀 오나?
그런 게 있었나?
사회성이라고는 없는 친구군. 이건 노마드 차지? 그럴 것 같았어.
뭐 문제 있어요? 갑자기 궁금해지네.
그럼 무슨 문제인지 말해주지. 너희 같은 떠돌이 새끼들만 보면 피가 끓거든. 클랜 패거리는 어디 모여있지?
듣다 보니 너무하네 진짜. 노마드가 무슨 악마 새끼라도 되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나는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기업이 세워놓은 질서를 지키고 유지하려는 거지.
기업이 주는 돈 몇 푼에 개가 된 건 아니시고?
어허, 네가 원한다면 널 물어뜯어 줄 수도 있지. 그 전에 다시 묻겠다. 니네 클랜 어딨어?
나 혼자 왔는데 다른 패거리는 없어요.
개소리 하지 마. 니들은 맨날 떼거리로 몰려다니잖아.
난 갈라섰어요. 그래서 나이트시티로 가는 중이고.
떠돌이한테 버림받은 떠돌이 새끼구만. 꼼지락대지 말고 가던 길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소문대로 정이 넘치는 곳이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서 너 같은 새끼한테도 이렇게 친절하지. 주제넘게 까불지만 않으면.
안테나가 고장나서 그러는데 그쪽 통신탑 좀 씁시다. 오다 보니까 하나 있던데.
그 주둥이는 좀 다무는 게 좋겠는데 당장 꺼져. 너 같은 새끼들이 알짱거리는 꼴은 못 봐주겠으니까. 알겠어?
말 많네. 꼰대 소리 많이 듣죠?
이 씨발 새끼가 지금 어디다 대고 까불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야, 빨리 조용히 꺼져.
여보세요?
응답하라, 응답하라. 아, 드디어 연결됐네.
윌리 맥코이, 목소리 들으니 반갑다.
위, 나도 반갑긴 한데
반갑긴 한데?
우릴 버린 건 너야. 나도 더는 못 도와줘.
이렇게 쫌생이인 줄 몰랐네.
규칙을 지키려는 거지. 규칙이 없으면 시스템이 안 돌아가거든. 암튼 못해. 노마드가 여기서 일을 구할 수 있는 건 노마드 구역이라서야. 네가 베커 소속이었다면 문제 없었겠지. 너도 다른 놈들처럼 그냥 스네이크 네이션 밑으로 기어들어가지 그랬냐?
스네이크 네이션은 님이 좀 도와줘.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몇 번째야?
돈줄이 될 의뢰인이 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제 시간에 제대로 간 거 맞아?
차가 갑자기 퍼졌어. 여기까지 온 게 기적이라니까. 의뢰인이 메시지 남겼는지 확인 좀 해줄래?
그래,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의뢰인의 이름은?
재키 웰즈.
뭐야, 진짜 메시지를 남겼네. 농장에서 기다리겠대. 좌표 데이터를 전송해줄게.
고마워. 꼭 갚을게.
그래, 죽지 않게 조심이나 해. 다신 전화하지 말고.
여기 눌러 앉아 살아야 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laughs> 나 찾으러 온 거 맞지?
네가 웰즈야?
재키라고 불러.
난 V. 물건을 옮겨야 된다고 들었는데.
우리 고향에선 말이야. 일을 시작하기 전에 서로를 알아가는 게 먼저지. 뭐 일반적인 룰이랄까. 예의도 좀 갖추고, 알지?
원칙대로 한다 이거야?
아이 친구, 사람은 줏대가 있어야 돼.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양보 못해.
그럼 너부터 얘기해봐.
나이트시티 토박이고 헤이우드의 피가 흐르지.
나이트시티엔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뭐 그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형제자매나 사촌처럼 지내는 동네라고 생각하면 돼.
<laughs> 서로 막 좋아하진 않아도 그냥 있으면 반가운 가족처럼.
그렇지. 거기에 총만 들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너는?
글쎄, 헤이우드 비슷한 데서 나온 셈이지.
어쩌면 우리 아주 잘 맞겠는데. 그 물건이야.
뭐가 들었어?
모르는 게 약이라잖아. 나도 잘 몰라. 알아서 또 뭐하게.
뭘 나르는지도 모른다고? 이거 기업 물건 훔친 거잖아.
훔쳐? 아니지. 누가 잃어버린 걸 다른 사람이 찾은 거지. 흘러 흘러 여기로 온 거고. 그 뭐 나비 효과 같은 거 있잖아.
그럼 아무도 찾는 사람 없는 거야?
찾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야. 경계를 넘기 전에 들키면 그때 문제가 생기겠지만.
이제 차에 씻자.
그래. 아까 아무도 안 오면 어쩌나 했어.
일이 좀 있었어. 너 찾는 것도 쉽진 않았고.
또라이 같은 보안관 새끼가 돌아다니더라고. 그래서 조심 좀 했지.
아하.
더럽게 무겁네. 그럼 출발해볼까?
이거 송장은 있는 거지?
당연하지. 힉스가 그런 것도 설명 안 해줬니?
어, 했지. 확인차 물어본 거야.
어이 친구 왜 이래? 선수끼리 이러기야? 너 근데 저기 전에도 이런 작업 쳐본 적 있어?
왜 물어? 쫄려?
나? 하! 쪽팔리게 쫄리기. 좀 쫄리긴 하네. 야, 경계에 다 왔네. 이제 뭐 하면 돼?
가만히 있어. 스캔하고 서류 확인할 거야.
하, 알았어.
얘기는 내가 할게.
차량을 검문구역으로 이동시키십시오. 차량에서 그대로 대기하세요. 보안 검색이 곧 시작됩니다.
나 이거 졸라 싸한데.
너무 긴장하면 티나. 눈치 깐다고. 그러니까 진정해.
그래, 알았어.
송장 줘봐. 저기 보여줘야 돼.
여기.
아, 이거 LOA잖아. 미치겠네.
그게 뭔데?
분실 처리된 화물이니까 경계 넘을 때 분실물로 분류하란 뜻이야.
그럼 작업하는 거 들키는 거야?
곧 알게 되겠지.
검문구역에 있는 차량 소유자는 추가 질문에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아, 미치겠네. 어쩔 거야?
쫄지 마. 원래 절차가 이래. 다 계획에 있는 거라고.
너 진짜 알고 하는 거 맞지? 어?
세관에 뭐라도 좀 줘야 이 서류를 눈 감아주든지 할 거야. 크레딧 칩 있으면 좀 줘봐. 가서 약 좀 치게.
어. 아이, 씨발. 까먹을 뻔했네.
그걸 까먹냐?
시동은 그냥 켜둘게. 혹시 또 모르니까.
그래.
무기가 있으면 여기 내려놓으시고. 2번 방으로 가서 신고하면 돼.
여긴 어쩐 일이야? 어쩌다 이 도시로 왔어?
2번 방.
어이, 괜찮아?
앉아요. 서류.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래요?
그건 우리가 판단하고요. 좀 봅시다. 운반하는 게 뭐예요?
거기 있잖아요.
다요?
문제 있으면 얘기를 하시든가 말을 해야 뭐라도 챙겨주지.
아직 아무 말 안 했는데. 근데 말씀하시는 걸 보니 무슨 문제가 생길 것도 같고.
그러고 보니 송장에 빼먹은 게 있었네.
아, 맞다. 어디 노마드 소속이라고 하셨던가?
클랜은 없는데 혼자 다녀서.
아, 간땡이가 부으셨나? 당신 같은 인간들 볼 때마다 내가 당신같이 살지 않는다는 게 참 감사해.
마찬가지네요.
다 됐으니까 가봐요. 친구가 차에서 기다리던데.
소지품 챙기는 것도 잊지 말고. 조심해.
이거 조심해서 다루시고. 나이트시티에 온 걸 환영해.
이 거지 같은 것들은 나이트시티가 무슨 천국인 줄 아나 봐.
대가리에 똥만 찬 새끼들이 뭘 알겠어. 무식해서 그래. 무식해서.
안에서 별일 없었어?
이따 말해줄게. 일단 여기서 뜨자.
어, 그래. 근데 거기서 뭔 일 있었어?
뭔가 분위기가 좀 싸하긴 했는데.
아, 그런 적 많아?
아니.
이러다 우리 좆되는 거 아니야?
밟아, 재키. 빨리 튀어.
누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아, 이거 불안한데.
거기 정지! 정지!
빨리 튀어!
님이!
너희가 운반 중인 물건은 기업 소유 자산이다! 차 세워! 당장 세워!
씨발.
야, 이 씨발! 꽉 잡아! 놈들을 따돌려야 돼! 씨발 개새끼들이! 꺼져라 좀! 저 씨발 졸라 따라오네!
위! 조심해! 좆될 뻔했네. 나 돌렸나 봐. 아, 이러다 제명이 못 죽겠네.
끝까지 밟아! 빨리 튀어!
아무도 안 사는 데인가 봐. 잠깐 숨 좀 돌리자. 가기 전에 몇 가지 정리할 게 있어.
이런 개씨발.
아우, 이 개씨발 족같네! 하마터면 잡힐 뻔했잖아. 이게 어딜 봐서 밀수야! 아우! 조용히 지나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었냐고!
진정해. 뭐 이럴 때도 있는 거지.
그래? 뭐가 어떻게 된 건데?
경계 수비대가 우리가 기업 물건 옮긴다고 꼰지른 거야.
야, 그 새끼들이 지들 꼴리는 대로 우릴 꼰질렀단 말이야? 마음대로? 확실하지도 않은데?
도박을 걸었겠지. 우리가 클랜 없이 움직이는 걸 대충 눈치 까고.
좆됐네, 씨발. 이제 어쩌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자꾸 징징대지 말고 계산할 건 해야지. 안 그래?
그게 좀 그렇긴 한데 지금은 돈이 모자라. 당장은 못 줘. 일단 이 거지 같은 물건부터 처리하고 돈 받으면 내가 진짜 바로 줄게.
난 뭐 그때까지 그냥 손가락이나 빨라고?
야, 까놓고 말해서 나 그냥 째려고 그랬어. 경계 넘자마자 물건 들고 튀려고 했거든. 근데 너 좀 괜찮더라.
솔직한 건 고맙네.
고맙긴.
이제 어쩌지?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자. 열자고.
우리가 열어본 걸 알면 의뢰인이 안 좋아할 건데 문제 생길 수도 있어.
의뢰인은 개뿔. 네 건 네가 찾아 먹어야 되는 거야. 평생 남들 좋은 일만 해주지 말고. 그리고 새로운 구매자를 찾으려면 적어도 내가 뭘 파는지는 알아야지.
아이씨, 이거 아라사카 거였어? 우리 대기업 물건 훔친 거야?
예, 그럼 돈 좀 되겠는데. 깜짝이야, 진짜 이구아나잖아. 이거 엔틸리스 이구아나 같은데.
엔틸 뭐라고?
TV에서 봤어. 30년 전쯤에 멸종됐다 그랬는데 원산지는 소엔틸리스 제도고. 멀리서도 왔구나, 요 귀여운 녀석.
이거 팔면 많이 받을까?
당연하지. 우리 대박 친 거야.
우리?
그래, 파트너. 절반씩 나눠야지. 괜찮은 픽서만 잡으면 이런 희귀종 좋아하는 갑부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아쉽긴 하네. 이런 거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맨이라고 이름도 지어놨다고. 야, 근데 너 나이트시티에 가면 뭐 먹고 살 건지 생각은 해봤냐?
그건 왜 물어?
왠지 넌 할 일이 졸라게 없어서 시간만 죽일 것 같아서. 그리고 나이트시티에서 혼자 버티려면 졸빡세거든. 까짓 거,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봐 줄게. 다리 뻗을 땐 있어야지. 이 바닥에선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가족처럼. 뭐 나이트시티에서 그런 사람을 찾을 수도 있겠지.
고맙다, 진짜로.
야, 괜찮아, 괜찮아. 너랑은 뭔가 좀 통하는 것 같거든. 뭐라도 좀 챙겨주고 싶어서 그래. 파트너로. 어휴, 이 귀여운 새끼.
근데 재키, 너도 꽤 괜찮은 놈인 것 같다.
야야, 닭살돋게 왜 그래?
그래, 파트너. 이 도마뱀 가지고 빨리 여길 떠야지.
안녕, 나이트 시티. 네, 스탠입니다. 오늘도 이 꿈의 도시에 새로운 하루가 힘차게 밝았네요. 전 이 도시가 너무 좋아요. 뭐랄까, 자식 새끼 싸질러서 고아원에다 버리고 이제는 다 큰 자식한테 담배나 달라고 하는 엄마라도 미워할 수 없는 것처럼요. 매일 수많은 사람이 나이트 시티로 옵니다. 그 호구들 중에 1년 뒤에도 살아있는 사람은 잘해야 절반 정도? 그나마 덜 죽을 때가요. 그런데도 왜 나이트 시티로 몰려드느냐? 뭐 모건 블랙핸드나 웨이랜드 보아보아처럼 길거리 사무라이가 되고 싶다 이거죠. 위험한 길일수록 현상금이 더 높기도 하고요. 하지만 큰 물에서 노는 선수들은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뜨겁게 타오르는 불이 더 빨리 타버리는 법이니까요. 아, 그 전에 머리에 총알이 박힐 수도 있죠. 나이트시티의 전설들은 다들 지금 어디 있을까요? 내 무덤이죠. 다행인 건 출신이나 배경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곳에서 중요한 건 어떤 길을 걷느냐예요. 그게 나이트시티, 진정한 꿈의 도시죠.